어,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 제자들 중에 한 명이 성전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어, 일 절에서 이렇게 물어보지요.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니이까? 라고 묻습니다. 이 제자가 왜 갑자기 성전에 대해서 물어볼까요? 어, 우리가 지금 새벽마다 읽고 있는 마가복음 본문에서는 제자의 이 질문이 조금 갑작스러울 수 있는데요. 같은 내용을 기록한 마태복음 본문을 보면 제자들이 왜 이런 질문을 했는지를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나오시기 전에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향한 일곱 가지의 화선포를 하십니다. 화 있을진저 그러면서 외식하는 자들이여 하면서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을 향한 화선포를 하시지요. 근데 그 후에 무슨 이야기를 하시냐면 예루살렘이 멸망할 것을 이야기하십니다. 이 성 예루살렘도 다 무너지게 될 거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성전에서 나오시게 됩니다. 그 예루살렘의 멸망을 선포하신 후에 성전에서 나오시는 예수님을 향하여 제자들이 지금 이렇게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 예루살렘이 멸망하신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이 성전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루살렘 한가운데 있는 이 성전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아마 제자들의 질문에는 이런 의도가 있었을 겁니다. 성전이 있는, 그러니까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예루살렘이 멸망된다면 과연 이 성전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성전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 성전의 돌들과 이 건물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라고 묻고 있는 겁니다. 그들의 질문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오늘 본문 이 절, 마가복음 십삼 장 이 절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아마 제자들의 마음속에 있는 그 질문의 의도를 다 파악하셨던 것 같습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하는 것처럼 이 성전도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 당시에 있었던 성전은 헤롯 성전이었습니다. 헤롯 왕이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지은 성전입니다. 매우 크고 매우 화려하게 지었습니다. 돌 하나하나에 다 금을 입혔다고 알려진 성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성전의 미래를 주저함 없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전의 지금 모습이 얼마나 웅장하고 훌륭하든지 그것과는 상관없이 다 무너져 버린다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겉모습이 아니라 중심인데 이미 예루살렘 성전은 그 중심이 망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엉망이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성전 앞에서의 대화는 그렇게 끝이 났습니다. 그런데 그 대화 이후에 한동안 제자들이 많이 좀 충격을 받았을 것 같습니다. 많이 멍했을 것 같아요. 요새 쓰는 말로 하면 이 멘붕, 멘탈 붕괴 그러죠. 아마 이렇게 생각했겠죠. 아니, 이 예루살렘이 어떤 곳이고 이 성전이 어떤 성전인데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성전이 무너진다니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는가 하는 그런 굉장히 좀 충격을 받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있을 수 없었던 제자들은 감람산 위에 올라가서 앉아 계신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조용히 질문합니다. 그 질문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과 사 절 말씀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성전을 마주대하여 앉으셨을 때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조용히 묻되. 아멘, 아멘. 어, 네 명의 제자가 찾아가서 이렇게 묻습니다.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지려 할 때에 과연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이 질문을 어떻게 보십니까? 제자들이 지금 예수님께 하고 있는 이 질문, 이 질문이 어떻게 보이시나요? 좋은 질문으로 보이십니까? 아니면 상황에 맞는 적절한 질문으로 보이십니까? 이 질문을 받으시는 예수님의 마음은 어떠셨을까요? 어, 제가 이 질문을 보면서 제 생각, 제 마음속에 들은 생각을 말씀드리면 이 질문은 별로 좋은 질문 같아 보이지가 않습니다. 상황에 맞는 적절한 질문도 아닌 것 같고요. 이 질문을 받는 예수님의 마음이 썩 기쁘시지 않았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지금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언제, 어느 때에, 언제 그 일이 일어납니까? 라고 물어보고 있는데 사실 중요한 것은 언제가 아니고 왜이기 때문입니다. 왜? 성전이 무너진다는 예수님의 말씀에 대한 더 좋은 질문은 아마 이것이지 않을까요? 예수님, 저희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예루살렘과 성전이 왜 무너지게 되었습니까? 왜? 아니, 하나님께서 임재하신다고 하는 그 성전이 왜 무너집니까? 그리고 그러면 그 성전을 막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 성전의 멸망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는 어떤 자세가 돼야 하겠습니까? 라고 질문하는 게 더 좋은 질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자들은 자신들이 그렇게 특별하게 생각했던 예루살렘과 성전이 멸망당한다는 충격적인 선포를 들으면서 언제를 궁금해합니다. 언제? 아, 그 일이 언제 일어날까? 사실 왜, 왜 그런 일이 일어나는지, 그리고 그 일이 일어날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게 더 궁금해야 하지요. 멸망의 선포를 들으면서 왜가 아니라 언제를 물어보는 제자들의 심리를 생각해 보면, 먼저 그들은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에만 신경을 쓰고 그 내면이 어떠한지, 그 문제가 무엇인지에는 별로 관심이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보다 그 속에 있는 중심을 보십니다. 그 안에 있는 문제를 보십니다. 그런데 제자들의 관심은 여전히 그 화려한 건물이 있고 없고 하는 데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왜 그러한 일이 생기는지는 관심이 없고, 그러니까 그렇게 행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께서 그 일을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려고 하시는지는 관심이 없고, 언제 그 일이 생기는지 거기에만 관심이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그 일이 언제 일어나는지를 물어보는 데는 아마 제자들의 속마음 속에 이런 마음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내 때에는 그런 일이 없어야 되는데, 나는 내가 있을 때는 좀 괜찮아야 하는데 하는 그런 심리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 그 징조들을 물어보는 것이죠. 그 징조들이 어떤지를 내가 알아서 내가 조심하려고, 나 때에는 그런 일이 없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일 것 같습니다. 어떻게 그럴까 싶지만 이미 성경에 그렇게 행동을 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유다왕 히스기야는 기도로 십오 년의 삶을 연장받은 후에 무슨 생각에서인지 바벨론에서 온 사신들에게 자신의 왕궁에 있는 보물들을 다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일 때문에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를 찾아가서 왕의 후손이 바벨론의 환관이 될 것입니다. 조상들이 쌓아놓은 모든 보물이 바벨론에게 옮겨갈 것입니다. 라고 책망합니다. 이건 나라가 망할 거라는 거죠. 근데 그렇게 책망을 하니까 히스기야가 열왕기하 이십 장 십구 절에서 뭐라고 말하냐면, 당신이 전한 바 여호와의 말씀이 선하나이다. 내가 사는 날에 태평과 진실이 있을진대 어찌 선하지 아니하리요? 라고 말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자기 후손이 다 바벨론으로 끌려가고 이 유대 나라가 망하더라도 나의 때에 내가 사는 날에 태평함이 있으니, 내가 사는 날에 그 일이 일어나지 않으니 하나님이 선하시다는 겁니다.
참 이해하기가 힘든 말이지요. 그런데 예수님께 언제 그 일이 일어날지를 묻는 제자들의 마음에는 혹시 이런 히스기야와 같은 그런 생각이 없었을까 하는 마음이 듭니다. 예수님을 향한 제자들의 질문은 썩 좋은 질문이 아니었습니다. 나만 괜찮으면 된다는 성숙하지 못한 사람 혹은 성숙하지 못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깝기도 합니다. 나만 괜찮으면 돼. 우리 가정만 괜찮으면 돼. 아니면 우리 교회만 괜찮으면 돼. 다른 교회는 다 힘든데 그래도 우리 교회 부흥하니까, 그래도 우리 교회는 아이들이 괜찮으니까, 많으니까, 아, 하나님 참 선하신 분입니다. 그런 이기적인 신앙인의 모습이 나타나는 것 같아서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그런데 제자들의 질문은 좋은 질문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그 질문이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에 관하여 말씀하시는 그런 단초가 됩니다. 예루살렘과 성전의 멸망의 때에 관해 묻는 제자들의 질문에 예수님은 그것에 대해 물어볼 줄 아셨다는 듯이 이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에 관하여 길게 설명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 오 절부터 십삼 절까지 그 이야기가 이제 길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물론 이제 내일 새벽 본문까지 계속해서 이어지게 됩니다. 먼저 보면 그 날이 다가오는 징조에 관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런 일들이 생기면 이제 그때가 가까워 온다는 겁니다. 첫째로 사람들을 미혹하는 자들이 생깁니다. 이들은 거짓 그리스도라고도 하고요, 거짓 선지자라고 하기도 하는데 자신들을 그리스도라고 주장하면서 많은 사람들, 다른 사람들을 현혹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거짓 그리스도, 사람들을 미혹하는 사람이 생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전쟁과 전쟁의 소문이 납니다. 우리 본문에는 난리와 난리의 소문이 난다고 기록되어 있지요. 그리고 민족 간의 전쟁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도 시작일 뿐 마지막은 아닙니다. 세 번째로 기근과 지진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 대한 박해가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예수님처럼 박해를 받고 순교를 당하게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전해지는 일이 생길 것입니다.
그러한 징조가 일어날 때 제자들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위한 당부도 잊지 않으십니다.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가 넘겨줄 때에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본문 십일 절에 나오죠. 성령님께서 너희로 하여금 말하게 하실 테니 걱정하지 말라는 거죠. 그리고 십이 절에 보면 마지막 때가 되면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어주는 일이 있겠지만, 그리고 십삼 절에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미움을 받는 일이 있겠지만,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게 될 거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마지막 때에 관한 징조는 조금 모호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때가 예루살렘의 멸망의 때인지 아니면 예수님의 재림의 때인지도 분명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예루살렘 성전이 멸망할 때 주후 칠십 년에 이 일이 생길 거라는지 아니면 예수님이 재림 때에 이 일이 있을 거라는지 사실 좀 헷갈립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것만 가지고 어떤 시대를 말세로 단정짓기는 어렵습니다. 사실 지금 시대에도 이런 일들은 계속 일어나고 있지요. 자칭 예수라고 말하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쟁의 소식이 끊이지 않습니다. 기근도 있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지진도 일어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여전히 박해받고 있고 또한 복음은 열심히 지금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잘 분별하고 알아보기가 어렵기 때문에 우리는 오히려 더 경각심을 가져야 합니다. 오히려 더 깨어 있어야 하고요. 오히려 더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이 그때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때가 언제인지는 우리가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지금이 그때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주께서 힘쓰시라고 하신 그 일들을 잘 감당해야 합니다. 그러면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우리의 모습은 어떠해야 할까요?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의 묘비에는 이런 말이 써 있다고 합니다. 마틴 루터의 묘비에 내일 지구가 멸망하더라도 나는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겠다라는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말을 철학자 스피노자가 한 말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루터가 먼저 했는지 뭐 사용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루터가 이 말을 먼저 했습니다. 어, 스피노자보다 루터가 한 백 년 정도 먼저 살았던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루터의 묘비에 적혀 있으니 루터가 먼저 인용을 했겠죠.
내일 지구가 멸망하더라도 나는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겠다라는 말은 해석하자면 마지막 날일지라도 나는 다른 날과 똑같은 내가 할 일을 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사과나무에 특별한 의미가 있는 건 아닙니다. 사과나무를 심는다는 건 내가 늘상 하던 일을 그냥 똑같이 하겠다는 의미입니다. 내일이 마지막 날이어도 나는 다른 날과 똑같이 내 할 일을 하겠다. 이 말은 거꾸로 말하면 이런 뜻이 될 것입니다. 나는 매일매일을 마지막 날처럼 살겠다라는 의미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마틴 루터 종교개혁가입니다. 참으로 종교개혁가다운 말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를 준비해야 하는 우리의 모습도 이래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날일지라도 다른 날과 똑같은 날처럼 사는 사람. 다른 날과 똑같은 날처럼 마지막 날을 살아도 후회가 없는 사람. 그러기 위해서 매일매일의 삶을 마지막 날처럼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어느 때에 우리에게 종말의 때가 찾아오더라도 우리는 두려움 없이 주님을 기다리며 그 마지막 때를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제자들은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질 거라는 이야기를 들으며 언제 그런 일이 있겠냐고 물어봅니다. 제자들은 언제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인지를 궁금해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중요한 것은 시기보다는 이유입니다. 왜 하나님이 그런 일을 행하시는지, 어떻게 내가 그때를 준비해야 하는지, 사실은 그게 더 궁금해야 합니다. 우리도 우리의 삶에 생각하지 못한 어려움이 닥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많이 궁금해하는 게 이게 언제까지 이어질 것인가? 이 어려움이 내 삶에서 언제 떠나갈 것인가? 하나님이 언제 회복시켜 주실까? 그것을 궁금해합니다. 그런데 어쩌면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질문은 왜 이런 일이 생겼는가? 왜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일을 허락하실까? 그리고 내가 이 상황에 어떻게 주님 앞에 나가야 할 것인가를 더 기다리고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왜 그런 일이 있는 줄 알아야 우리는 회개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내가 어떻게 행해야 하는지를 알아야 주님의 뜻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제자들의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그때에 일어날 일들을 말씀하십니다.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그때는 반드시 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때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매일매일을 마지막 날인 것처럼 거룩하고 성실하게 살아가면 그때가 다가왔을 때에도 두려움이나 후회나 아쉬움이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 그때 마지막 때에 우리가 당할 벌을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려움이 아니라 성실함으로 이 하루하루를 살아가며 마지막 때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마지막 때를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때를 기대하며 찬양하며 예배하고 기도함으로 그날을 위하여 오늘 하루를 성실하게 살아가는, 그날을 위하여 오늘 하루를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성전의 멸망을 질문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그날과 그때에 일어날 일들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날과 그때가 언제인지 우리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벌을, 우리의 죄를 이미 다 당하셨고 우리가 하루하루를 거룩하고 성실하게 살아갈 때에 두려움 없이 그날을 맞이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그때를 오히려 기대함으로 찬양하고 예배하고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성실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 주님 오늘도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